대구도시공사의 어, 권준혁, 유종석, 이수빈, 이정훈, 최진현, 한준희, 홍민아 씨가 준비를 한 진심 서비스 매우 만족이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칠 회 전국 미소친절대상 선발대회 본선대회입니다. 공공 부문의 세 팀 중에서 마지막 팀이 되겠습니다. 준비가 되는 대로 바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놀래라. 아, 뭐 미소 친절 대회라서 짜증도 못 내겠고요. 예. 와, 놀래라 진짜. <laughs> 준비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갑니다. 자, 대구도시공사 진심 서비스 매우 만족 박수로 만나보겠습니다.
Hi 여러분, 모두들 good morning. 어, 김대리 좋은 아침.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어, 자리 앉아 앉아 앉아. 주말 잘 보냈고.
네.
어, 어 머리가 좀 바뀐 왜 왜?
팀장님!
왜?
어, 팀장님! 어, 팀장님!
김대리 왜 왜? 왜? 왜 왜 왜?
저희 큰일 났습니다.
왜?
저희 이번 서비스 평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 우리 설마 몇 등?
저희 이번에 또 꼴등입니다.
꼴등! 아, 아.
어, 팀장님, 정신 차리세요.
아니, 맨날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도 왜 꼴등만 해, 꼴등? 김대리!
팀장님, 제가 정말 유명한 쪽집게 서비스 코치를 알고 있거든요. 제가 한번 모셔볼까요?
그래? 그럼 김대리만 한번 믿어볼게. 김대리가 한번 추진해 봐!
We are
인사드리겠습니다. 넘버원 서비스 코치 김주영입니다. 이쪽은 보조 강사 조 선생입니다.
어머머머, 최고의 서비스 강사 김주영 쌤!
그래? 나봐, 나봐. 어? 하이파이. 하이, 선생님, 제가 요번에 꼭 일 등을 해야 돼가지고 우리 잘 좀 부탁드려요. 잘 좀.
네, 걱정 마시고 저만 믿으시면 됩니다. 그럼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고객 응대 시에는 미소와 솔톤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따라하세요. 미소와 솔톤.
미소와 솔톤!
미소와 솔톤.
다시! 다 같이 하라고 했는데 안 한 사람도 있습니다. 심사위원들이라고 예외 없습니다. 다시 미소와 솔터!
미소와 솔톤!
네. 먼저 미소 연습부터 하겠습니다. 미소 연습을 할 때는 입꼬리가 찢어질 때까지 해야 합니다. 노래로 배워보겠습니다. 노래 준비, 어이!
아이!
리리리자로 끝나는 말은 개나리 보따리.
개구리 소쿠리.
유리 항아리.
그만! 집중하세요. 다음은 솔톤입니다. 조선생 시작하지.
네, 다 같이 따라합니다. 도레미파솔 솔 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좋습니다. <clears throat> 네, 김대리님 나와서 한번 해보십니다.
도레미파솔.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네, 모두들 잘 따라하셨습니다. 무조건 솔톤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아, 마침 저기 민우인이 들어오시는군요. 김대리님, 배운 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어머머, 잘할 수 있을까?
평소대로 하면 돼. 뭘 걱정하나?
아, 따 더워라. 와, 덥다, 덥다, 덥다. 와, 더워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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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자 누굽니까? 예? 우리 집에 갑자기 물이 안 나와요. 물이, 물이 안 나가 막 더워 죽겠는데 물 안 나오면 왜 삽니까? 아, 씨.
안녕하십니까 고객님.
아우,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니 방금 말했잖아요. 물이 안 나온다고.
도레미파솔. 네, 고객님. 미소 친절로 모시겠습니다.
아, 지금 내 말이 웃겨요? 아니, 지금 이 상황이 웃깁니까? 나 지금 씻지도 못하고 일주일 동안 죽겠다고.
아, 고객님, 제가 서비스 특강을 좀 받았거든요. 제 미소 살인미소 아닌가요? 고객님, 스마일.
뭐고요? 아니, 막 그래, 막 해줄게가 말기가 안 해줄게지. 아, 막 갈란다. 어, 막 진짜. 어, 답답해라 진짜. 이러면 안 하죠, 참.
잠시만요. 만족도 평가입니다.
네.
점수는?
만족도 평가요? 아니, 이거 빵점이지. 빵점. 막 쪽쪽 나온다. 결과로 가야지.
선생님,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했는데 빵점이래요, 빵점. 왜 그런 거죠?
저의 수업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연습이 부족해서 그런 것입니다. 그럼 제가 한 가지 팁을 더 알려드리죠. 완벽 대비, 완벽 대비 비법입니다. 조선생.
네. 미소와 솔톤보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공감 표현입니다. 다 같이 따라합니다. 그렇구나. 고객님 힘드셨구나.
그렇구나, 고객님 힘드셨구나.
아, 진짜 쉽네요. 그렇구나만 하면 되는구나.
저기요, 저기요.
이대, 정신 차려. 이대리, 화이팅!
아, 아 저기요. 아, 아 저기 저기요. 아, 아,
아, 고객님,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막 갑자기 배가 아파서 가는데 화장실이 어딥니까? 어, 오지마 오지마.
아, 고객님, 배는 너무 아프시고 화장실은 못 찾으시고 애기는 계속 우는구나.
막말을 먹죠. 아, 아니 이 사람 장난치나 지금. 아, 급해 죽겠구만 지금. 그럼 화장실도 없네 여기는 어디고? 씨, 아, 씨.
잠시만요. 만족도 평가입니다.
지금 장난, 지금 장난칩니까?
만족도는
완전히 불만족입니다. 완전히.
왜 불만족이시죠?
그걸 몰랐으므로 아, 씨, 아우 죽겠다. 그 제일 중요한 게 빠졌잖아요. 그 진심, 진심이 빠졌잖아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작진은 서비스에 관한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진심, 그것이 정답이었습니다.
아, 씨, 아 산타 뭐 어디? 아, 마 애기 이럴 수 있어, 뭐, 아, 신내난다, 뭐 죽겠다, 뭐. 아, 씨.
그래, 맞아. 스킬보다는 진심이 더 중요한 거였어. 난 화난 고객 마음은 나 몰라라고 웃기만 했잖아.
맞아. 나는 급한 고객 앞에서 너무 느긋하기만 했어.
그래, 진심. 그것이 바로 서비스의 핵심이지. 어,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진심을 놓쳤습니다. 조선생, 이만 가지!
네. 잊지 말자.
진심!
자나깨나.
진심!
아름다운 미소와
진심을 담은 서비스
대구도시공사가
만들어갑니다.
만들어갑니다.
대구도시공사 친절 만족도는
네.
매우 만족입니다.
만족입니다.